특히 이제 온라인상으로 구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보호대 사이즈가 커서 혹은 보호대 사이즈가 작아서 제품을 반품하여 사이즈 변경을 하시는 분들이 리뷰 댓글에 심심치 않게 보이더라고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보호대 리뷰하는 브레이스맨입니다. 자, 오늘은 무릎 보호대 사이즈 측정하는 꿀팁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대부분 무릎 보호대를 구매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본인의 허벅지 둘레 사이즈를 측정하여 이 사이즈별 둘레 범위 내에 적혀져 있는 치수에 맞게 구매를 하게 되는데요. 특히 이제 온라인상으로 구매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보호대 사이즈가 커서 혹은 보호대 사이즈가 작아서 제품을 반품하여 사이즈 변경을 하시는 분들이 리뷰 댓글에 심심치 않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무릎 보호대 사이즈 측정을 하실 때 그 실수를 줄여 드리려고 하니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무릎 보호대 사이즈 측정 꿀팁을 알려드리기 전 사이즈 측정하기 좋은 줄자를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는 이 원통형 줄자는 일반적으로 다이소나 인터넷에서 구할 수 있는 줄자인데요. 물론 이 원통형 줄자를 사용해도 되지만 일단 줄자를 꺼내 보게 되면 줄자의 폭이 좁기도 하고 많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줄자의 탄성이 줄어들고 이렇게 트위스트가 되다 보니 정확하게 사이즈 측정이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원통형 줄자를 사용해 본 결과 개인적으로는 약간 비추입니다. 이 줄자 말고 의류 줄자라고 해서 인터넷에 검색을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줄자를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의류 줄자의 경우 이 원통형 줄자보다는 폭이 어느 정도 넓고 줄자가 전체적으로 빳빳하다 보니 오래 사용해도 괜찮더라고요. 저는 참고로 보조기 치수 잴 때 그리고 보호대 치수를 잴 때 이 줄자를 사용합니다. 줄자는 제 경험에 의해서 말씀드리는 거라 참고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무릎보호대 사이즈 측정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대부분 무릎보호대는 본인의 무릎뼈 중간에서 위로 평균 십에서 십오 센티미터 지점의 허벅지 둘레 사이즈를 재는데요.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할 것은 바로 무릎뼈 위치입니다. 일단 일어선 기준으로 허벅지 둘레를 이렇게 재어버리게 되면 무릎뼈는 무릎을 굽힐 때마다 이 대퇴뼈를 따라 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사이즈 오차 범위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어서서 사이즈를 재는 것보다 앉아서 무릎을 약간 굽힌 상태, 즉 본인의 무릎뼈가 도드라지게 만져지는 이 상태에서 무릎뼈 중간부터 위로 올라가서 허벅지 둘레 사이즈를 재면 오차 범위는 줄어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무릎 보호대 유형에 따라 사이즈 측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압박을 느끼고자 하시는 분들은 한 단계 아래 사이즈로, 또 압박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정 사이즈로 구매를 하시는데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기본 사이즈 측정하는 방법임을 알려드립니다. 일단 무릎 보호대는 슬리브 형태와 벨크로 형태가 있는데요. 슬리브 형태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허벅지 둘레를 잴 때 줄자를 내 허벅지에 이렇게 얹는다는 느낌으로 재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벨크로 형식이 아니라 입는 슬리브 형식이기에 내부 사이즈는 기본적으로 정해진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벨크로 형식은 대부분 나일론과 네오프렌 소재로 제작이 되는 보호대들이 많기 때문에 이때는 슬리브와는 다르게 줄자를 살짝 당겼다가 이렇게 풀었을 때 나오는 치수로 보호대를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벨크로 형식은 왜 줄자를 살짝 당겼다가 풀어서 사이즈를 측정하냐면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네오프렌과 나일론은 어느 정도 탄성이 있기 때문에 슬리브 형식처럼 줄자를 이렇게 그냥 얹는 식으로만 잰다면 보호대가 전체적으로 여유가 있게 되면서 벨크로가 붙는 면적까지 줄어들어 한 치수 큰 보호대를 착용한 느낌이 들 만큼 압박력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무릎 보호대 사이즈 측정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도 알찬 보호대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브레이스맨이었습니다.